무리함수에서 가장 키워드는 루트 안에 1차가 될 때는 2차 함수의 역함수라는 것이고, 루트 안에 2차가 있으면 원의 방정식의 반원이 되는 게 두 가지 유형이거든. 자, 무슨 얘기냐? y는 루트 x 형태면 1차니까 이거가 역함수 한번 구해볼까? 어떻게? 자, 이거의 역함수는 x랑 y를 바꾸니까 이렇게 볼 수 있고, y는 형태를 하려고 제곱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되지. 말돼? 그래서 x제곱을 오른쪽에 한 번 더 적을 수가 있지. 즉 이거의 역함수는 뭐라고? 2차 함수다. 자, 근데 주의할 거는 이 x가 0 이상인 범위에서 존재하고 실수니까, 그랬을 때 이 루트 바깥에 플러스니까 y 또한 뭐라고? 아, x가 0 이상이면서 y도 0 이상인 거니까 얘는 어떤 형태냐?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겠지만 x랑 y가 1차, 1차 요렇게 이 방향으로 할 거겠지. 그래서 꼭지점 원점 갖고 이렇게 꺾어준다. 내가 찍먹, 부먹 하고, 맞지? 찍고 꺾어줄 거라. 그럼 이거의 역함수 또한 전부가 아니거든. 2차 함수에 얘가 해보면 알겠지만 이 아래 볼록 2차 함수에서 뭐라고? 1차 함수의 역함수는 맞지? 여기서 1사분면이지. 맞지? 1사분면의 역함수는 1사분면이지. 그래서 얘가 1, 4분면이니까 얘 또한 1, 4분면. 자, 보면 요 식을 보면 알 수 있지. 얘가 뭐라고? y가 0 이상이고 플러스니까 x 또한 0 이상인 거지. 근데 제곱을 했으니까 2차 함수처럼 보이는 것 뿐이야. 해서 전부가 아니다. 말되지? 그래서 2차 함수의 역함수라고 하는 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 말되지? 1차일 때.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우리가 저 y는 루트 형태에 있는 게 총 4가지가 있거든. 왜? 사분면이 1, 2, 3, 4 있잖아. 맞지? 그래서 확장을 하면 이 상황에서 확장해볼까? 자, y는 어떻게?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루트 x가 될 수 있지. <clears throat> 그러면 이때는 x가 0 이상인 거는 변함없는데 요 마이너스 때문에 y가 뭐라고? 음수. 즉 얘는 몇 사분면이지? X가 양수면서 y가 음수니까 4사분면이지. 그래서 얘가 이 방향 이 방향 합치니까 이 방향으로 할 거야. 그래서 해보면 알겠지만 얘는 이렇게 꺾이는 거 알고 있는 것처럼 얘는 이렇게 꺾이는 거 알고 있어야 돼. 자, 꼭지점을 찍고 부어주고 요 방향으로. 알지? 그래서 얘는 그럼 원래 어떤 거 역함수였을까? 우리는 역함수라고 하는 게 y는 x에 대해서, 이 직선이 y는 x에 대해서 역함수인 거니까 얘는 이렇게 대칭을 해서 어쪽에 써야 돼? 얘하고 4사분면은 2사분면이지. 알지? 그래서 식을 구해보면 알겠지만은 역함수 구해보면 x는 마이너스 루트 y 맞지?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루트 y가 될 건데 어쨌거나 제곱을 할 거야. 그래서 제곱을 하면 어쨌거나 얘는 x제곱이야. 맞지? 마이너스 x 전체 제곱이니까 y 맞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라고? 이게 역함수지. 즉, 요 y는 x제곱하고 세트라고. 맞지? 그래서 반쪽짜리라는 거 알 수 있지. 이해되지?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말고 또 이제 두 개 더 있지. 뭘까? 자, 이제 y는 에서 루트 안에 x가 부호가 바뀌겠지. 방금 x가 둘 다 양수인 케이스니까 이게 전체가 양수라고 하는 것은 x는 음수가 되는 것이고 이 바깥쪽이 플러스니까 y는 양수 맞지? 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형태면 x도 음수, y도 음수가 되겠지. 알지? 그래서 x 음수 y 양수니까 얘는 2, 4. X 음수 y 음수니까 얘는 뭐라고? 3, 4분면이겠지. 이해돼? 해서 그래프 보면 알겠지만 y는 얘는 양변에 또 맞지? xy 바꾸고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y고 제곱을 하면 x제곱이 마이너스 y가 되고 그래서 y equal 마이너스 제곱 되고 말되지? 자, 그랬을 때 요 전체 y가 음수가 되고 x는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y는 음수, x는 양수니까 양수 음수 여쭤보면 얘는 3, 4분면 맞나? 아니지. X가 양수, 자, x가 양수, y가 음수니까 4, 4분면이겠지. 얘는 4, 4분면. 그러니까 즉 2, 4분면과 얘는 4, 4분면 역함수. 자, 얘는 또 해보면 알겠지만 역함수 구하면 x equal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y 이니까 마이너스 x equal 루트 마이너스 y 이거 제곱을 하면 x제곱 equal 마이너스 y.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게 되지. y는 yx제곱 맞지? 그랬을 때 얘가 y가 음수, x도 음수지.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 3, 4분면. 즉 3, 4분면끼리 대칭된다. 그런 얘기야. 오케이?
자, 이어서 평행이동을 가면, 자, 이렇게 크기 비교는 1 대입을 하면 양수를 대입을 해서 알 수 있고, 평행이동은 이런 거지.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x 빼기 3 제곱 더하기 1 있으면 얘는 꼭지점이 뭐야? 꼭지점이 3,1인 것처럼, 맞지? 자, 얘가 예를 들어서 축방이 3이고, 맞지? X가 1이니까, 자, 이렇게 했을 때 x가 3 일 때 y가 1 이런 거 있지. 그때 요 범위에서 전체 하지 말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증가만 또는 감소만 해야 되니까 요 3을 기준으로 오른쪽 또는 왼쪽만 따져야 돼. 말되지? 그래서 이 전체가 아니고 x가 뭐인 거? 3 이상인 걸 한번 해보자. 어디 증가인 거만. 맞지? 그러면 그 역함수 또한 뭐가 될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3일 때는 3 있겠지. 거기에 대해서 대칭할 거라고. 자, 무슨 얘기냐? 역함수 그릴 때는 반드시 y는 x가 있어야 돼. 그렇지? 그랬을 때 꼭지점 x가 3을 넣었을 때 여기는 3일 것이고 꼭지점은 3,1이니까 요 밑에 있지. 그랬을 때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렇잖아. 그래서 얘랑 만나는 점이 있을 것이고, 맞아? 그 다음에 이거 역함수는 1,3 있겠지. 그랬을 때 이렇게 되겠지. 말 되나? 그래서 우리가 y는 x제곱은 0,02 꼭지점이고 y는 x제곱도 0,02 꼭지점이지. 무슨 얘기냐? Y는 루트 x하고 y는 x제곱의 꼭지점이라고 하는 것이 0, 0이었지. 이거는 언제 아까 해서 알겠지만 x가 0 이상인 거 에서 맞지? 되는 거지. 이유는 얘가 1사분면이니까 이렇게 꺾이고 얘는 1사분면 되려면 이렇게 되지. 요 반쪽은 자르고 x가 0인 걸 기준으로 말돼? 했을 때 실제로 y는 x, y는 x가 교점이 있지. 얘는 두 군데 되죠, 특이하게. 얘는 한 군데인 거고. 알돼? 그래서 어쨌거나 얘가 1사분면 있다. 이 말은 x가 0 이상, y도 0 이상, x 0 이상, y가 0 이상이고, 여기는 뭘까? X가 3 이상이니까 이 그래프에서는 요 위에, 맞지? 얘가 y는 해보면 1 이상 되지. 자, 그러면 여기서 방금 했지만 1,3에 꺾이니까 내가 방향이 있다 했지. 얘는 x가 1인데 이것보다 오른쪽, 맞지? 그리고 y는 이것보다 위에니까 3 위에지. 그래서 얘 역함수는 뭐고? x가 3 이상이니까 역함수는 y가 3 이상. 요 그래프. x는 1 이상 으로 바뀌겠지. 이해돼? 요거. 그래서 평행이동했을 때 x, y의 그가 바뀌면서 범위는 똑같아지겠지.